많은 분들이 바다 코끼리를 보기 위해 오셨는데요. 여기 있는 친구들은 아쿠아플라넷 일산의 마스코트죠. 귀여운 바다 코끼리 친구들입니다. 먼저 제 옆에 있는 친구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제 옆에는 올해 10살 된 아리아. 그리고 저는 달의 짝꿍 아쿠아리스트 신철입니다. 아리아와 함께 정중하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아리아, 정중하게 인사.
네, 그럼 저희 쪽도 소개를 해드릴게요. 제 옆에 있는 친구는 올해 6살이 된 메리라는 친구예요. 메리야, 우리도 여러분들께 정중하게 인사드려보자. 차렷, 경례. 네, 그럼 지금부터 바다코끼리 두 친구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함께 해보도록 할 텐데요. 그 전에 여러분들 중에서 바다코끼리를 처음 보시고 조금이라도 무섭다라는 생각이 드신 분이 계시면 손 한번 번쩍 들어봐 주시겠어요? 네, 우리 뒤에 홍보 친구가 깜짝하게 손을 들어주셨는데요.